성경에 보면 이 성령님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한 것도 있고 또 성령 충만을 받으라 말한 것도 있습니다. 두 가지 차원에서 이 성령을 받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을 받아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그 성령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는 거듭나 구원받는 존재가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성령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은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의 삶이 변화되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우리의 내적인 변화가 오게 된다라고 성경은 누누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같은 영적인 생각에 기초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얻게 되는 것은 생명을 얻게 되고 평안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선을 따르고 선을 추구하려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있는데, 다름 아니라 성령의 지도함을 받아야 된다. 그런데 문제는 이 같은 보혜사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부정적인 접근에서 세상이 성령을 받지 못하는 두 가지 이유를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이유가 세상은 성령을 보지 못한다. 보지 못한다. 그것 때문에 보지 못하니까 받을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렇게 동일하게 나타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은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또 다양한 그러한 어떤 길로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공통점 하나가 있습니다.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성령님께서 임할 때에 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냐 하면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 경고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구주로 영접한 우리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 일깨워주는 겁니다. 인격적인 지정의를 가진 존재로서 성령은 뭘 하느냐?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길 원하신다. 우리의 구원을 도우시길 원하신다. 그러니 이 같은 성령을 향해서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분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분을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성령님과 얼마나 더 친밀하게 정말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 우리 신앙생활의 관건인 것을 기억하면서 더 뜨겁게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는 성령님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